자, 그리고 우리 앞에 뭐 동료님들 많은 말씀 있었습니다. 후보자가 공직 그만두시고 이제 두산에 계속 근무하시고 19년도부터 그죠?
네.
그리고 지금 현재는 지금 두산이 지금 성남 FC 뇌물 그 공여 기업을 해서 이재명 대통령과 실질적으로 사법적 그 리스크의 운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보자가 지명된 것에 대해서 부적절하다, 아니면 이해 충돌 소지 요소가 많다라는 지적들이 지금 밖에서 많이 있습니다. 후보자 입장에서는 물론 뭐 그룹의 일이고 저는 뭐 계열사 중에 한 곳의 사장이라서 크게 뭐 건설사 관련해서 잘 모른다. 아까 뭐 답변도 그렇게 하셨습니다만은 후보자가 두산 에너빌리티 사장 이 직전까지 사장 아니었었습니까? 그죠?
네.
그렇다 보면 이게 22년 성남 FC 뇌물 사건 논란 당시에 보도된 내용들 지분 관계를 보면 실질적으로 지분을 두산 에너빌리티가 46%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포함해서 우리 전체 이 계열사 지분을 사모펀드 지분을 확인해 보면 실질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실질적 지배주가 됩니다. 그런데도 지금 뭐 전체적으로 그런 사건에 대해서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지금 두산건설의 전 회장, 그죠? 이재경 회장과 이 대통령이 같은 사건으로 기소된 상황, 그건 알고 계시죠?
네, 네.
그리고 그 건설사의 실질적으로 최대 지배주주인 두산 에너빌리티의 전 사장이 지금 산업부 장관으로 지금 선임이 됐단 말입니다. 이 부분들을 국민들께서도 뭐 본인은 모른다고 이야기하고 심각성을 모른다는 것도 문제지만은 이 부분을 방송을 보시는 국민들께서 정말 모른다는 그걸 실체적 진실을 믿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른 화면 한번 띄워주십시오. 이 두산 분당의 두산 타워입니다. 저게 이제 아까 그 좀 전에 우리 존경하는 정동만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분당의 아이콘입니다. 분당의 아이콘. 원래 이 병원 부지였습니다. 두산 의료재단이 91년도에 73억 정도에 샀는데 실질적으로 이 자금 사정이 어려워서 건설을 중단했고 이걸 두산건설이 126억 원에 매입을 하게 되는데 이걸 병원 부지 말고는 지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용도 변경을 하지 않고는. 그렇기 때문에 그때 그 이재엽 우리 시장 시절이죠. 그래서 한 7년 동안 두산 이에서 계속 2003년, 2005년, 2019년 계속 한 5차례 접촉을 해서 용도 변경과 용도 상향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절을 당하게 되는데 이 이유가 이렇게 용도 변경이나 이 용적률 상향을 해주게 되면 실질적으로 특정 기업에 엄청난 혜택이 돌아갈 우려가 있고 또 그리고 원래의 목적인 병원 부지를 설립해서 이 성남 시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병원 의료 혜택이 그런 기회가 사라집니다. 그래서 거절하는 게 지극히 상식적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런데 2010년도 7월부터 상황이 변합니다. 이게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시장에 취임하면서 이 두산건설이 적극 로비에 나서게 됩니다. 이게 성남시장에 그 이재명 시장의 중앙대 인맥을 이용하게 되는데 안민석 의원이 타켓이 됩니다. 그래서 안민석 의원을 통해서 만남이 성사되고 2013년 8월에 두산한 조찬 자리에서 용도 변경 민원 요청을 했고 당시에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긍정적인 검토를 이 정진상에게 논의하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진상과 두산과의 기나긴 밀고 땡기고 싸움이 됩니다. 그래서 10% 부지 기부 체납과 성남FC 50억 후원을 약속하고 용도 변경과 용적률 상향의 대가를 받게 된 의혹을 가지게 됩니다. 자, 73억, 126억 산 돈이 6,200억에 팔았습니다. 엄청난 거죠. 전형적인 정치 권력과 이 기업 간의 유착 의혹으로 보여집니다. 분명히 성남 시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혜택, 성남 시민들이 받아야 할 그 의료 혜택, 이런 부분들이 쌍거리 온데간데 없이 뭉개지게 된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사건은 중지되었지만 같은 내용으로 두산건설 이재경 전 회장 등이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언론에서 그 당시 다 나왔고, 그리고 검찰 수사 과정이 공소장에 다 나왔고, 이재명 그 후보 우리 국회에서 할 때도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보자가 이 사건과 무관하고 설령 몰랐다 해도 앞으로 산업부 장관을 직을 수행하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많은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장관직을 수행하면서 지금 관세 협상이나 우리 기업들의 활력을 되찾게 하기 위해서 응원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지금 어려운 난국이지 않습니까? 노란봉투법부터 해서 그 상법 개정부터 해서 관세 협상부터 해서 많은 기업들이 현장에서 우려와 많은 걱정들을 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명쾌하게 답변을 해주시고 털고 산업에 또 산업부 수장으로서의 매진해주는 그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질의를 마치면서 장관 후보자 입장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 답변을 듣고 하세요. 네. 네, 답변하세요. 후보자. 네.
음.
답변.
네, 일단 또 기업들의 다양한 어떤 경영 환경 애로에 대해서 우려가 있는 것에 대해서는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그 우려들을 해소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해 주신 성남FC 건에 대해서는 제가 그 내용을 뭐 인지하거나 그걸 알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군에 대표가 그렇게 가지고 모른다고 이야기를 하면
됐.
음.
그나마 이 내부도 마찬가지로.
끝나셨나요, 발언? 네. <clears throat> 우리 구자근 의원님 수고하셨고요. 우리 간사님, 저기 마무리하고 오후에 하시지. 네. 간단히 한 사람만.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아, 아니, 아니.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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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자, 우리 잠깐만. 자, 두 분 다, 아, 맞아. 두 분 다. 네, 드릴게. 드릴 테니까 잠깐 기다리세요. 지금, 자, 전부 다, 자, 기다리라, 드린다. 드릴게. 자, 그래, 저기, 의사 진행 발언 기회를 드릴게요. 아니, 자, 조용히 하시라니까. 조용히, 조용히 좀 조용히 하시고, 조용히 하시고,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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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십시오. 자, 조금만, 자, 조금만, 손 내려놓으세요. 예. 자, 저기, 글쎄 계세요. 잠깐만. 김원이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드리는데 곧바로 하게 되면 감정만 뭐하니까 시간을 좀 시키고 난 다음에 오후에 의사진행 발언 하십시오. 앞으로, 아니, 잠깐만 보세요. 동료 의원의 바로 평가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의사진행에 합리적인 의사진행을 위해서 발언하시겠다는 거니까 간사님. 자, 오늘 잘 진행합시다. 빨리. 자, <laughs> 자, 이상으로 오전 회의를 마치고 잠시 정회하였다가 14시 30분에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